고작 염소 때문에 나라가 망할 수도 있을까요? 1996년 북한은 건국 이래 최악의 기근, 이른바 고난의 행군을 겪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굶어 죽어나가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북한 수뇌부가 내놓은 기상천외한 해결책은 경제개혁도 식량 수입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산에다 염소를 풀어 키우자는 것이었죠. 풀만 뜯어먹으면 알아서 크는 염소로 고기와 우유를 얻겠다는 이 단순 무식한 계획은 실제로 2년 만에 염소 개체수를 3배나 폭증시키며 성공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재앙이 시작됩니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염소떼는 산을 지탱해주던 나무와 관목의 뿌리까지 모조리 먹어 치웠고, 결국 장마철이 되자 민둥산은 힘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거대한 산사태는 북한의 얼마 남지 않은 농경지를 모조리 덮어버렸고, 설상가상으로 국가 에너지의 심장인 탄광마저 물에 잠기게 만들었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지도자의 이 멍청한 결정 하나가 불러온 나비 효과로 당시 북한 전체 인구의 10%가 목숨을 잃는 대참사가 벌어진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굶주린 북한, 핵무기에만 미쳐있는 그 기형적인 모습은 단순히 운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바로 이런 말도 안 되는 결정들이 수십 년간 쌓이고 쌓여 만들어낸 필연적인 지옥도입니다. 한때는 서울보다 평양이 더 잘 산다고 떵떵거렸던 아시아의 공업 강국 북한. 도대체 그들은 어쩌다 염소떼에 국가의 운명을 맡기는 수준까지 추락하게 된 걸까요? 지금부터 그 기막힌 몰락의 과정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지금의 북한 경제는 남한의 70분의 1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처참한 상황이지만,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상황은 정반대였으며 북한이 남한보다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으로 훨씬 우월했던 시절이 분명히 존재했거든요. 한때 북한은 개발도상국 사이에서 공산주의의 빛나는 성공 사례로 꼽혔을 뿐만 아니라 아시아에서 가장 산업화되고 발전된 사회 중 하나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도대체 어떤 과정을 거쳤기에 이상적인 사회주의 국가를 꿈꾸던 그들이 지구상에서 가장 살기 힘든 생지옥으로 추락하게 되었는지 그 역설적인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반도는 역사적으로 거대한 고래들 틈에 낀 새우처럼 주변 강대국들의 끊임없는 침략과 간섭 속에서 생존을 위해 몸부림쳐야 했던 지정학적 운명을 타고났으며, 지난 2000년 동안 무려 900번의 외세 침략을 견뎌내야 했던 고난의 역사가 이를 증명하고 있죠. 수세기 동안 중국 왕조들에게 조공을 바치며 생존을 모색하던 조선은 19세기 말 중국의 영향력이 쇠퇴하고 서구 열강들이 세계를 조각내어 나눠갖던 제국주의 시대가 도래하면서 급격한 산업화로 군사력을 키운 일본이라는 새로운 위협에 직면하게 되는 비극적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스스로를 지킬 힘이 부족했던 조선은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 지역 내 영향력을 확대하려던 러시아 제국에 손을 내밀었고, 러시아의 도움을 받아 군대를 현대화하고 교육 시스템을 개혁하며 산업화를 시도했지만 결국 러시아가 러일 전쟁에서 패배하면서 조선의 마지막 희망마저 산산조각이 나버렸던 겁니다. 1910년 한일 병합으로 시작된 일제강점기는 상상할 수 없는 수탈과 억압의 시간이었지만, 역설적이게도 이 시기에 북부 지방을 중심으로 훗날 북한 경제의 기반이 될 중요한 산업 인프라들이 대거 구축되었다는 사실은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역사적 아이러니 중 하나입니다. 골드만삭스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 땅 밑에는 약 1원 가치에 달하는 엄청난 광물 자원이 매장되어 있다고 하는데, 당시 일제는 이 풍부한 지하 자원을 수탈하기 위해 북부 산악지대에 대규모 광산과 제련소를 짓고 비료 공장을 세우며 전력 공급을 위한 수력 발전소까지 건설했던 거거든요. 일본은 전쟁 물자를 본국으로 실어 나르기 위해 철도와 도로 같은 인프라를 북한 지역에 집중적으로 깔았지만 1945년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일본이 패망하면서 이 모든 산업시설들은 고스란히 북한 땅에 남겨지게 되었고, 이것이 해방 직후 북한이 남한보다 경제적으로 앞서갈 수 있었던 결정적인 배경이 되었습니다. 해방의 기쁨도 잠시 한반도는 곧바로 냉전이라는 거대한 이념전쟁의 최전선으로 변해버렸고, 북쪽에는 소련군이 진주하여 김일성을 앞세운 공산주의 정권을 수립하면서 토지 몰수와 주요 산업 국유화를 통해 소련식 계획 경제 체제를 빠르게 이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남쪽은 미군정 하에서 민주주의 시장 경제 체제를 도입했지만 당시 남한은 농업 중심의 사회였던 데 반해 북한은 한반도 전체 발전 설비의 92%와 풍부한 지하자원, 그리고 일본이 남겨둔 중화학 공업시설을 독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출발선부터가 완전히 달랐던 겁니다. 해방 직후 북한은 아시아에서 보기 드문 산업화된 도시국가의 면모를 갖추고 있었지만 식량을 생산할 비옥한 평야지대가 대부분 남한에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김일성은 공업 생산력의 우위를 바탕으로 남한의 곡창지대를 차지하여 적화 통일을 완수하겠다는 야욕을 품게 되었던 거죠. 결국 1950년 김일성은 소련과 중국의 지원을 등에 업고 남침을 감행하여 6.25 전쟁을 일으켰지만 미군을 주축으로 한 유엔군의 개입으로 전세가 역전되면서 낙동강 전선까지 밀고 내려갔던 인민군은 압록강까지 쫓겨가는 신세가 되었고, 중공군의 개입으로 전선이 고착화되면서 휴전협정이 체결될 때까지 지루한 소모전만 계속되었습니다. 김일성의 오판으로 시작된 이 전쟁의 결과는 처참했는데 미군의 융단 폭격으로 인해 북한 전역이 초토화되었으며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태평양 전선 전체에 투하된 것보다 더 많은 폭탄이 좁은 한반도 북부에 쏟아지면서 일제가 남겨두었던 산업시설들은 그야말로 가루가 되어 사라져버렸습니다.
찰스 암스트롱 교수의 표현대로 북한은 산업사회로서의 기능을 완전히 상실한 채 잿더미 위에서 다시 시작해야 했고, 김일성은 전후 복구 과정에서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 반대파를 숙청하고 주민들의 사유재산을 완전히 없애는 더욱 강력한 통제사회를 구축하기에 이릅니다. 시장 거래가 전면 금지되고 모든 물건의 가격과 생산량 그리고 노동력의 배치까지 국가가 일일이 통제하는 중앙집권적 계획경제가 실시되었지만, 숙련된 행정가들이 부족하고 정확한 통계 자료조차 없는 상태에서 국가가 경제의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것은 애초부터 불가능에 가까운 무모한 도전이었던 겁니다. 철광석이 얼마나 생산되는지 정확히 모르는 상태에서 강철 생산 목표를 잡고 인구가 몇 명인지도 모르면서 식량 배급 계획을 세우는 식의 주먹구구식 경제 운용은 필연적으로 비효율을 낳을 수밖에 없었지만, 놀랍게도 전후 북한 경제는 1970년대 초반까지 연평균 15%라는 경이적인 성장률을 기록하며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잿더미가 된 나라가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성장을 이룰 수 있었는지 의아하시겠지만, 여기에는 김일성 유일 지배체제 확립과 주변 사회주의 국가들의 전폭적인 지원이라는 두 가지 핵심 요인이 작용했는데, 김일성은 주체사상이라는 독특한 이념을 내세워 자신을 어버이 수령으로 신격화하고 주민들에게 국가를 위해 무조건적인 충성과 희생을 강요했습니다. 겉으로는 외세에 의존하지 않는 자립경제를 외쳤지만 실상은 소련과 중국으로부터 막대한 원조를 받아 댐을 짓고 공장을 돌렸으며 1950년대에만 무려 16억 5천만 달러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자금이 북한으로 흘러들어와 경제 재건의 밑거름이 되었다는 불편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던 거죠. 소련과 중국은 자신들의 체제 우월성을 과시하고 동북아시아의 전략적 요충지인 북한을 자기 편으로 묶어두기 위해 경쟁적으로 퍼주기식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김일성은 중소 분쟁이라는 틀바구니에서 줄타기 외교를 통해 양쪽 모두에게서 실리를 챙기는 교묘한 술책으로 경제 성장을 지탱해왔던 겁니다. 하지만 북한의 고속 성장은 외부의 수혈에 의존한 거품이었으며 내부적으로는 중공업 우선 정책과 군사력 증강에 지나치게 집착하면서 농업과 경공업이 황폐화되는 심각한 불균형을 초래하고 있었는데, 이는 결국 북한 경제를 회복 불능의 상태로 몰아넣는 시한폭탄이 되고 말았습니다. 김일성은 중공업이야말로 자립경제의 핵심이라고 믿었기에 국가 자원의 80% 이상을 중공업 분야에 쏟아부었고 농촌의 젊은 인력을 공장으로 대거 차출하면서 가뜩이나 부족한 식량 생산 기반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자충수를 주었는데, 이는 경제 논리보다는 정권 안보를 우선시한 결과였습니다.
식량이 부족하면 공산품을 수출해서 쌀을 사오면 되지만 폐쇄적인 자립경제 노선 때문에 국제무역을 등한시했고 부족한 생산성을 메우기 위해 천리마 운동 같은 대중동원 방식을 사용하여 주민들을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혹사시키는 것으로 기술 부족과 자본 부족을 때우려 했던 겁니다. 학생들까지 농사일에 동원하고 탄광 노동자들의 근무 시간을 2배로 늘리는 식의 비인간적인 노동 착취가 일상화되었지만 이는 일시적인 생산량 증대 효과만 있을 뿐 장기적으로는 설비의 노후화를 가속화하고 노동 의욕을 꺾어버리는 부작용만 낳았습니다. 1960년대 후반 냉전 분위기가 다시 고조되자 북한은 4대 군사 노선을 채택하여 전 국토를 요새화하고 전 주민을 무장시키는 극단적인 군국주의의 길로 들어섰는데 15세부터 45세까지의 모든 남성과 젊은 여성들까지 군사 훈련에 동원되면서 민간 경제는 더욱 쪼그라들 수밖에 없었죠. 1970년대 들어 데탕트 분위기로 냉전이 잠시 완화되자 북한은 서방 국가들로부터 대규모 차관을 도입하여 경제 난국을 타개하려 했으나 프랑스와 영국 등에서 빌려온 돈으로 지은 공장들은 방만하게 운영되었고 생산된 제품은 국제 경쟁력이 없어 빚을 갚을 능력이 전무했습니다. 불과 5년 만에 12억 달러라는 막대한 외채를 짊어지게 된 북한은 채무 불이행을 선언하며 국제금융시장에서 신용불량 국가로 낙인 찍혔고 이후 그 어떤 나라도 북한에 돈을 빌려주지 않게 되면서 경제적 고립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반면 남한은 1980년대 들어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눈부신 경제성장을 이룩하며 중산층이 급증하고 88 서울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하는 등 체제 경쟁에서 북한을 완전히 압도하기 시작했는데 이에 위기감을 느낀 북한 정권은 무리한 체제 선전용 대형 공사들을 벌이며 마지막 남은 국력마저 탕진해버렸습니다. 서해 갑문 건설이나 세계에서 가장 높은 호텔을 짓겠다며 시작한 류경호텔 공사 같은 보여주기식 사업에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부었지만 류경호텔은 완공도 하지 못한 채 흉물로 방치되어 북한 경제의 실패를 상징하는 거대한 콘크리트 덩어리로 전락하고 말았죠. 1990년대 초반 북한을 지탱해주던 든든한 후원자였던 소련이 붕괴하고 중국마저 개혁 개방의 길을 걸으며 북한과의 관계를 재설정하자 북한 경제는 마치 산소 호흡기가 떼어지는 환자처럼 급격한 쇼크 상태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러시아는 더 이상 석유를 우호 가격으로 제공하지 않았고 연간 350톤에 달하던 석유 수입량이 4만 5천 톤으로 급감하면서 공장 가동이 멈추고 트랙터가 멈춰섰으며 비료 생산이 중단되어 농업 생산성이 바닥으로 곤두박질치는 총체적 난국이 펼쳐졌습니다.
전력난으로 기차 운행이 중단되고 양수기가 멈춰 농업용수를 공급하지 못하게 되자 식량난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었는데, 설상가상으로 땔감이 부족해진 주민들이 산의 나무를 베어다 땔감으로 쓰는 바람에 민둥산이 된 북한의 산들은 홍수 조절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염소 사육 장려 운동과 무분별한 벌목이 겹치면서 1995년과 1996년의 대홍수는 북한 전역을 휩쓸어 버렸고, 지하 창고에 보관 중이던 비상식량마저 물에 잠겨 못쓰게 되면서 북한 주민들은 고난의 행군이라 불리는 생지옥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수백만 명이 굶어 죽어가는 참혹한 상황에서도 김정일 정권은 개혁 개방 대신 선군 정치를 내세우며 군대 우선주의를 고수했고, 주민들의 생존보다는 정권의 안위를 지키기 위해 핵무기 개발에 매달리는 극단적인 선택을 함으로써 국제사회의 제재를 자초했습니다. 북한은 국제사회의 식량 지원을 구걸하면서도 자존심을 세우며 까다로운 조건을 내걸거나 지원 물자를 군량미로 빼돌리는 등 비상식적인 태도를 보였고, 배급 시스템이 붕괴된 상황에서 주민들은 살기 위해 장마당이라는 암시장을 만들어 자생적으로 생존 방식을 터득해 나갔습니다. 오늘날 북한 정권이 무너지지 않고 버티는 이유는 마약 제조나 위조지폐 유통 같은 불법적인 외화벌이 사업과 북한의 붕괴가 가져올 난민 사태와 완충지대 상실을 우려한 중국의 암묵적인 지원 덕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북한 정권은 개혁 개방이 곧 체제 붕괴로 이어질 것을 두려워하여 주민들의 눈과 귀를 막고 외부 세계와 단절시킨 채 소수 엘리트 계층의 부귀영화만을 위해 국가 전체를 희생시키는 최악의 딜레마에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 북한의 가난은 자원 부족이나 자연재해 때문이 아니라 권력을 놓지 않으려는 독재 정권의 탐욕과 그릇된 이념이 만들어낸 인재이며 20세기가 낳은 가장 비극적인 실패작으로 역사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굶주림에 시달리는데 지도자는 초호화 요트를 타고 명품을 휘두르는 이 기괴한 현실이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알 수 없지만, 변화를 거부한 대가는 고스란히 북한 주민들의 고통으로 전가되고 있다는 사실만이 뼈아픈 진실로 남아있을 뿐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북한의 경제 몰락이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구조적인 모순과 잘못된 리더십의 결과라는 것을 확인하셨을 텐데, 이 비극적인 역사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